우리가 하나님한테 갈 수 없어요. 그래서 그 자녀에게 He came first to us. 저는 여기서 감동 제일 많습니다. 내가 갈 수 없으니 아버지가 나에게 먼저 오신 거예요. He came first to live, 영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아니죠. He came first to die. 근데 왜 die죠? 우리의 죄 때문에. 근데 He rose. 죽음을 극복하시고. 여기서 나오는 이 first gospel은요, plan A입니다. Plan A였어요. 첫 시작부터 In the beginning, God created the heavens and the earth. 무슨 말이에요? The Word created us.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. 그 분이 창조하실 때부터 있었던 이 plan A가 예수님을 통한 구속속 사역입니다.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오실 것을 확정하시고 승리가 예정된 승리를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에요. 그게 우리 믿음입니다. 그게 우리 복음이에요. 이거를 우리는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자신 있게 설명할 수 있게 알려줄 수 있어야 돼요.